따라서 여러 가지 시험, 예, 시험이 한두 가지가 아니고 여러 가지가 있다. 야고보 일 장을 읽으면서 우리가 이게 그 한국어로 번역된 성경을 읽고 도저히 구별할 수 없는 시험이라고 하는 이 단어입니다. 한국말로는 똑같이 시험이라는 글자로 쓰여 있어서 구별이 안 되는데 그 헬라어나 혹은 영어로 보면 이 시험이라고 하는 단어가 다르게 쓰여지고 있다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두 종류의 단어가 나와요. 그러니까 한국말로 보면 똑같은 시험인데 헬라어나 영어로 보면 단어를 두 개로 사용하고 있다는 겁니다. 단어를 두 개로 쓰고 있다는 얘기는 뜻이 다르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두 개의 뜻이 다른 시험을 구별하면 하나는 하나님의 시험, 또 하나는 마귀의 시험. 그래서 그 야, 야고보서 일 장을 번역하면서 하나님의 시험과 마귀의 시험을 뭐 좀 색깔로 구별하든지 아니면 뭐 다른 다, 다른 그 단어를 사용해서 구별하든지, 아, 이랬으면 참 좋았겠다 그런 생각이 드는데, 개역개정 성경을 다시 번역하면서도 여전히 이거는 안 바꿨어요. 하여튼 왜 안 바꾸는지는 뭐 모르겠어요. 신약 성경에 나오는 그래서 이 시험이라고 하는 이 단어는 마귀의 시험도 있고 하나님의 시험도 있다. 우리가 성경을 읽으면서 그거를 구별을 못하면, 근데 한국어로 된 그 우리 야고보서를 읽으면서는 뭐 내용, 문맥 내용상으로 가면서 이거 아닐까? 그러고 찾아낼 수 있겠지만 이거다! 그러고 이렇게 찾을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야고보 일 장을 읽을 때는 그런 내용이 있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고 영어 성경을 옆에 갖다 놓고 시험자를 다 동그라미 쳐본 다음에 비교해 보면, 아, 요거는 하나님의 시험이구나. 이거는 마귀의 시험이구나. 오늘 읽은 이 절에서 사 절까지는 그 두 가지 시험 중에서 하나님의 시험에 관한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 말씀입니다. 하나님도 우리를 시험하시나? 우리가 하나님을 시험할 수는 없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이렇게 시험하십니다. 학교 다니면서 시험만 없으면은 다닐만 할 것 같아요. 아주 그냥 중간고사, 학기말고사, 아주 시험 칠 때만 되면 떨리기도 하고 힘들기도 하고. 예.
그래서 그 시험은 잘 치러야 돼요. 또 고삼이 되면은 꼭 수학 능력 시험을 한번 치르게 되는데, 내내 시험 잘 치르다가 그 한 번 <laughs> 치르는 시험에 그냥 실수를 한다든지, 또는 자기가 잘 모르는 문제가 많이 나와서 못 썼다든지. 그래서 어떤 친구 보면 그냥 평소에 그 정도 실력은 아닌데, 아, 요번에는 그냥 아는 문제가 많이 나온 거예요. 성적이 막 팍 올라갔습니다. 야, 그래서 막, 그건 뭐 그러면 감사한 거죠. 어떤, 어떤 아이는 또 공부한 데는 안 나오고 공부 안 한 데서만 자꾸 나와가지고, 근데 어쨌든 하나님의 시험과 우리가 학교에서 치르는 시험은 뭐 좀 비슷한 데가 있습니다. 비슷한 데. 학교에서 치르는 시험도 그 학생을 괴롭히려고 하는 시험이 아니고, 뭐 시험 치러가지고 아이들을 그냥 괴롭히려고 하는 게 아니라, 시험이라고 하는 걸 딱 치르고 나게 되면 그, 그동안 배운 거를 쫙 정리하게 됩니다. 시험 공부를 한다는 얘기는 그동안 배운 거를 뭘 배웠나, 선생님이 무엇을 가르쳐 줬나, 자, 정리하는 시간이에요. 정리하는 시간. 그래서 시험을 치르고 나면 답안지를 제대로 못 써서 아쉬움도 남지만, 그 틀린 거는 틀린 대로 평생 기억에 남고, 맞는 거는 맞는 거대로 평생 기억에 남습니다. 그래서 시험은 좋은 거예요. 시험이 나쁜 게 아닙니다. 구약 시험을 치르는데 욥기, 오픈 테스트, 욥기를 읽으면서 욥기의 중심 성경 하나를 찾아라. 모르는데 무슨 수로 찾아요? 괜히 다른 거 풀지 알지도 못하는 거 막 계속 앞, 욥기 그날 다 읽어도 소용없어. 그러니까 우리가 알면 딱 쓸 수 있는 답을 보고 쓰는 거니까, 모르면 그냥 성경책 옆에 놓고 쓰라고 그래도 못 씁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말에 낫 놓고 기역자도 모른다. 기역자를 모르는 사람은 낫을 이게 앞에다 놓고도 그게 기역자인지를 몰라요. 그래서 그 시험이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생각할 때 마귀 시험은 나쁜 거죠. 근데 하나님의 시험은 좋은 거다. 그러니까 마귀 시험과 하나님의 시험은 이렇게 좋은 것과 나쁜 것의 차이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이렇게 세워주시려고 또 우리에게 그 자격이 있는지를 확인하시려고 우리를 시험해 보시지만, 마귀는 우리를 넘어뜨리고 그 뭐 지옥 가게 하려고 우리를 이렇게 시험하죠. 그래서 마귀의 시험은 이겨야 되고 하나님의 시험은 합격해야 된다. 여기 첫 번째 말씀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시험이 여러 가지가 있다고 하는 것을 여러분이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구약 창세기 이십이 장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셨다. 아주 분명하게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셨다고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육 장에도 예수님이 친히 어떻게 할 것을 아시고 빌립을 시험하셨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그 문제를 이렇게 출제하셨는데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야 될지를 이미 알고 문제를 출제하셨다. 시험 문제 중에 답이 없는 문제, 그 아주 나쁜 문제죠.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래서 답이 없는 문제를 출제하는 법이 없다. 그냥 우리가 생각할 때 답이 없어 보이는 거지. 하나님 편에서는 항상 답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시는 시험은 여러 가지가 있다는 것. 그래서 여러 가지 시험을 우리가 치를 때 그 우리가 해야 될 일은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시험을 우리가 기쁜 마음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시험을 치러야지, 하나님의 시험을 우리가 치를 때 그냥 원망하고 불평하고 감사할 줄 모르고 그냥 원망 불평하는 순간에 예, 이 시험은 불합격했다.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시험에 불합격하는 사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광야를 지나가면서 많은 일들을 이렇게 하셨습니다. 첫 번째는 홍해 바다를 지나가게 하시고, 두 번째는 마라의 쓴물을 지나가게 하시고, 세 번째는 르비딤을 지나가게 하시고, 또 물이 없는 광야를 지나가기도 하시고, 또 먹을 것이 없는 광야를 지나가기도 하시고, 하나님, 하나님이 그렇게 하실 때 그냥 묵묵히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믿고 따라가면 얼마나 좋겠어요. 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그 원망 불평을 합니다. 예, 불합격하는 사람의 특징이죠. 여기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때로는 하나님이 우리의 약점을 보완하기 위해서 우리를 시험하실 때도 있습니다. 사람은 다 약점을 갖고 있어요. 약점이 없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우리가 넘어지는 것도 약점 때문이고, 우리가 승리하는 것도 약점 때문입니다. 약하기 때문에 넘어지는 게 아니고 약점을 알면 절대로 넘어지지 않습니다. 약한 데서 너희가 온전해지고 강해진다 그러시잖아요. 우리가 약하기 때문에 넘어지는 건 아니고 약한 걸 모르기 때문에 넘어지는 겁니다. 때때로 그래서 우리의 약점을 이렇게 드러내서 보여주는 게 뭐냐? 시험이라는 겁니다. 시험을 치르고 나면, 아까도 얘기했잖아요. 시험을 치르고 나면, 아유, 내가 여기를 공부를 안 했구나. 아유, 여기가 나오는 데인데 이게 중요한 건데, 아유, 내가 이 중요한 거를 몰랐구나. 그러고 시험 끝나고 난 다음에, 아, 여기, 여기를 좀 더 볼 걸. 이게 중요한 건데. 헛다리를 짚었구만, 그냥. 그래서 오늘 시험은 우리로 하여금 우리의 강점도 알게 하고 약점도 알게 하고. 그래서 오늘 두 번째 말씀은 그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그래서 시험, 시험을 우리가 그 치를 때는 인내하라는 겁니다. 인내하라. 아브라함이 그 하나님의 약속을 받았는데 오래 참고 기다려서 받았다. 오래 참는 게 쉽지가 않아요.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할 때도 우리 주님이 그 이 사람들을 앉게 하라. 두 종류의 사람이 있었을 겁니다. 앉은 사람도 있고, 뭐 먹을 것도 없어 보이는데 뭘 앉으라고 지금. 그래서 가, 가, 가자, 가자. 예, 분명히 가자, 가자 그러고 간 사람도 있습니다. 예, 왜? 눈은 다 있잖아요, 눈. 예수님이 이만큼 사람 모이려면 막 이, 막 산더미 같이 갔다가 먹을 걸 싸놔야 되는데, 보니까 손에 뭐 보리떡, 응? 다섯 개 물고기 두 마리, 그거 우리 주님 딱 손에 들고 있는데 누구 코에다가 묻히냐. 아유, 저걸 갖고 뭘 어떻게 하시겠다는 거예요. 정보는 빨라가지고요. 딱 보면 다 압니다. 예. 예수님 손에 들린 게 그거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많은 사람 먹이려면 쫙 뒤에 막 몇 트럭이 와야, 차가 와야 되잖아요. 막 트럭으로 막 와가지고 막 음식 도시락을 막 이만 명이라니까요. 산더미 같이 싸놔야 되는데 산더미커녕 눈 씻고 찾아봐도 뭐 먹을 게 안 보이는데 가자 가자 가자. 우리 주님이 앉으라고. 앉은 사람들은 그 원하는 대로 나눠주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지 뭐 배가 고픈 사람은 많이 달라고, 배부른 사람은 적게 달라고. 예, 하나님은 구한 대로 주십니다. 그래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하셨는데 놀라운 사실은 먹고 남은 걸 걷더니 열두 바구니에 남았더라. 그러니까 그냥 하나님은 풍성하게 주시고 남게 주시고 부족하지 않게 주셨다. 이런 말씀입니다. 그래서 오늘 시험을 우리가 치를 때는 인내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인내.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압니다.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그래서 오늘 그 참는 거를 배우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가 참는다고 하는 거 굉장히 중요해요. 오래 참고 기다리는 거. 세 번째 말씀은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그래서 시험의 목적을 얘기하고 있는데, 하나님이 우리를 이렇게 여러 가지로 시험하시는 이유는 우리의 부족함이 없게 하기 위해서, 우리의 이 퍼센트 부족한 거를 메꿔주기 위해서, 우리를 완벽한 작품이 되게 하시려고 우리를 이렇게 시험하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시험에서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하는 게 아니라 우리를 세우시려고 우리를 시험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시험은 쓰러뜨리는 시험이 아니고, 예, 고쳐서 쓰시려고 그 하나님이 하시는 시험이다. 예, 하나님이 우리를 이렇게 고쳐 쓰시려고 시험하실 때, 예, 빨리빨리 고치면은 빨리빨리 쓰임 받는 겁니다. 근데 고치는데 참 시간이 많이 들어요. 하나님 시험을 이렇게 치르고 나서 결과물, 시험지를 다 보여주면서 이게 네, 네, 네 성적표다. 우리가, 우리의 믿음이 그 늘 이렇게 그 어떤 현실 앞에서 그냥 왕창 무너질 때가 많잖아요. 믿음으로 그냥 다 될 것 같았는데. 그래서 오늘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의 믿음 없음을 불쌍히 여기시고, 오늘 우리는 때때로 믿음도 부족하고 능력도 부족하고 또 이제 내일 다룰 지혜도 부족하고 뭐 부족한 게 또 너무 많아요. 오늘 부족한 거를 예, 인식할 수 있게 하는 게 하나님의 시험입니다. 우리가 시험을 치르기 전에는 뭐가 부족한지를 몰라요. 예, 근데 시험을 딱 치르면 그 시험에 불합격해도 사실 유익이고 합격하면 더 좋고, 그러니까 두 가지가 다 유익합니다. 합격하면 합격하는 대로, 불합격하면 불합격하는 대로. 근데 이제 불합격할 때는 재시험을 치러야 되는데 한 번 불합격하면 또 불합격 가능성이 있어서 좀 위험 부담들이 커지지만, 우리 시험 받을 때는 첫 번에 합격, 첫 번에. 예? 뭐 요번에 시험 불합격하면 뭐 다음에 또 치르지 뭐. 하나님 재시험 치른다는데.
예, 제 시험의 기회는 뭐 끝없이 우리에게 주어지는 게 아닙니다. 하다가 안 되면 하나님이 마지막엔 버려버리시는 거예요. 오늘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를 고장난 우리를 고쳐 쓰시려고 할 때 빨리빨리 우리가 그 새로워지고 변화되고 고쳐서 주님 앞에 쓰임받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하나님의 시험을 잘 감당하는 종들이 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시험에 합격하는 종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부족함이 메워지게 도와주시고 약점이 장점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